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엔 뭘 배워볼 거냐면요. 저, 저번 시간에 배웠던 화학결합, 이온결합, 공유결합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공유결합 물질, 화학결합 물질, 그, 그런 공유결합이랑 화학결합으로 만들어진 물질, 그 물질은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지, 그 물질은 어떤 성질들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단원 이름도 화학결합에 따른 물질의 성질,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 목표 먼저 읽어보면 이온결합 물질과 공유결합 물질이 각각 공통적인 성질이 있음을 설명할 수 있다. 또 지구와 생명 시스템에서 화학결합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공유결합이랑 이온결합이랑 어떤 공통점이 있고 차이점이 있는지, 화학결합이 지금 지구랑 생명 시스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쭉쭉쭉 나가볼게요. 그럼 처음에 나오는 게 이온결합 물질이야, 얘들아. 이온결합 물질이 뭐겠어? 이온결합으로 형성된 물질이겠죠. 네, 근데 선생님이 계속 강조했듯이 이온결합으로 형성된 물질은 격자 구조를 이루고 있다고 했어요. 격자 구조는 뭐냐라고 하면 고체 상태에서 수많은 양이온과 수많은 음이온이 규칙적으로 배열되어서 결정이 이룬, 이룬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보고 격자 구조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앞에서 봤듯이 이렇게 염화이온이랑 나트륨 이온이 이렇게 규칙적으로 빼곡히 배열된 걸 보고 격자 구조라고 했고, 이온결합 물질은 이런 구조를 이룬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온결합 물질 같은 경우에는 정전기적 인력에 인해서, 인력으로 인해서 서로 결합을 했죠. 이온들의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근데 결합을 하고 나서는 중성이 돼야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양이온과 음이온이 총 전하량의 합이 영이 되는 개수비로 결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선생님이 예시로 가져와 봤는데 저번 시간에 사실 다 하긴 했어. 다시 보는 거야. 지금 마그네슘 이 플러스랑 산소 이 마이너스랑 이온 결합하려면 일 대 일로 결합하면 되겠죠. 그래서 엠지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C, 칼, 칼슘 이 플러스랑 염화이온 마이너스랑 지금 이, 결합해서 중성이 되려면은 지금 이 플러스가 한 개 있을 때 씨엘 마이너스가 두 개의 개수비로 결합을 해야겠죠. 그래서 씨에이씨엘 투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에 알루미늄 삼 플러스랑 산소 이 마이너스다 라고 하면은 지금 알루미늄 두 개, 산소가 세 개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에이엘 투 오 쓰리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선생님이 몇 개, 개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거는 몇 개의 비율이라는 소리죠. 개수 비라는 소리야. 딱 진짜 알루미늄 두 개, 산소 세 개가 결합한 게 아니라 알루미늄이랑 산소가 덕지덕지 막 붙어 있는데 그 개수비가 이 대 삼이라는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그래서 지금 이온결합 화합물이다 라고 하면은 화학식에 이렇게 적혀 있을지라도 그 에이엘 투 오 쓰리가 알루미늄 두 개, 산소 세 개 이렇게 딱 있는 건 아니에요. 즉 알루미늄 덕지덕지, 산소 덕지덕지 붙어 있는데 개수비가 이 대 삼이다 이렇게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다음에 이온결합 물질의 성질 알아볼게요. 네, 이온결합 물질의 성질 갖다 붙이면 엄청 많겠지만 우리는 이 교육과정, 통합과학 교육과정에서 세 개만 볼게요. 일단 첫 번째 녹는 점과 끓는 점, 녹는 점과 끓는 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선 끓는 점 먼저 생각을 해봅시다. 끓는다는 게 뭐야? 액체가 기체가 되는 거고, 다음에 녹는 점은 뭐야? 녹는 점은 고체가 액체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 이온결합 화합물 대표적으로 엔에이씨엘 소금이죠. 소금이 상온에서 고체 상태네. 그쵸? 이거랑 비슷하게 대부분의 이온결합 화합물은 상온에서 고체 상태예요. 그렇다는 소리는 녹는 점이 되게 높다는 소리죠. 일단 상온에서의 녹아있지 않으니까 사-, 녹는 점이 더 높아서, 즉 상온보다 높아서 지금 상온에서는 고체 상태라는 소리입니다. 네, 소금 액체 본 적 있나요? 네, 소금을 엄청 끓이고 엄청 열을 많이 가하면은 육백 도씨인가에서 녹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액체 소금이 그 있는데 걔를 또 끓여야 되는 거잖아. 그럼 끓는 점은 또 높겠죠. 엄청 높겠죠. 네, 그래서 실온에서 고체 상태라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끓는 점과 녹는 점이 매우 높다는 소리예요. 네, 지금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부스러짐. 이 부스러짐이 이온결합 물질의 엄청 큰, 큰 특징인데 한번 이 밑에 그림을 같이 볼게요. 지금 소금 같은 경우 잘 안 부셔지지 얘들아. 소금 같은 경우 딱딱하잖아. 근데 소금을 망치로 빵 때렸어. 그러면 지금 얘가 이렇게 뒤틀릴 수 있겠죠. 근데 뒤틀리다 보면은 지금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지금 이렇게 붙게 돼. 그럼 서로 반발을 하게 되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뿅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런 걸 보고 부스러짐이라고 하고, 부스러짐이 일어나는 이유를 더 자세히 다시 보면은 지금 원래 가만히 있을 때는 마이너스랑 플러스랑 잡아당기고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잡아당기고 지금 이런 상황이었는데 서로 잡아당겨서 잘 결합하고 있었는데 지금 얘가 망치로 빵 때렸어. 그럼 뒤틀렸어. 마이너스 마이너스끼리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마이너스 마이너스끼리. 그럼 이렇게 됐을 때 떨어지면서 결정이 부서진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그래서 소금이 잘 부셔, 부시기 힘들어. 딱딱해. 엄청 딱딱하고 그래요. 그런데 망치로 한번 뽕 치면은 부서지는 이유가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마이너스 마이너스끼리 서로 반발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전기 전도성 볼게. 전기 전도성이 되게 중요해요, 얘들아.
전기 전도성. 일단 고체 상태랑 수용액 상태랑 일단 우리가 달라요. 일단 볼게요. 고체 상태에선 전기 전도성이 없대, 결론은. 수용액 상태에선 결론 전기 전도성이 있대. 되게 신기하죠? 지금 소금에, 소금 고체 상태에 지금 전기를 통하면 흐르지 않는다는 거야. 전기가 흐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물에다가 소금을 녹여. 그럼 소금 물엔 전기가 통한다는 소리예요. 왜 이런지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고체 상태다라고 하면은 지금 Na 플러스나 Cl 마이너스가 서로 딱딱 붙잡고 있죠. 그럼 고정돼 있다는 소리야. 그래서 이온 고체 상태에서는 통하지 않는 이유를 글로 적어보면은 이온 간의 정전기적 인력으로 이온들이 고정되어 있어 이온이 자유롭게 이동하지 못함. 지금 이렇게 글로 선생님이 적어봤는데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선생님 설명을 해볼게. 지금 이온들이 지금 꽉 잡혀 있는 거야. 지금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지금 이렇게 막 다 이렇게 딱딱 붙어서 잡혀 있는 거예요. 근데 전류가 흐른다는 건 뭐야? 전하를 띠는 입자가 움직여야 되는 거잖아, 자유롭게 그 안에서. 근데 이온, 이온 결합 물질, 이 고체 상태인 경우에는 꽉 붙잡혀져 있기 때문에 이온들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수용액 상태를 보면은 지금 Na 플러스랑 Cl 마이너스 물에 녹이면은 지금 Na 플러스랑 Cl 마이너스가 결합하고 있던 게 지금 이렇게 쪼개집니다. 그래서 물 위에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지금 이렇게 둥실둥실 떠다녀요. 지금 이 상태에서 전류를 흐르게 되면은 지금 물 안에서 이 이온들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극에는 플러스 입자를 띠는 양이온들이, 플러스 극에는 음이온들이 지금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서 전류가 흐르는 겁니다. 그래서 수용액 상태에서 지금 전기 전도성을 이 있는 이유를 적어보면은 어, 이온 결합 물질이 물에 녹아 물에 녹으면 음, 이온이 자유로워짐으로 수용액 상태에서 자, 자유롭게 녹아가 아니지, 자유롭게 이동해 전류가 흐름. 이렇게 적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온 결합 물질이 물에 녹아서 이온이 자유로워진다. 지금 다닥다닥 붙어있던 것들이 물 위에서 그냥 둥실둥실 떠다니게 된다. 그래서 수용액 상태에서는 이온이 자유롭게 이동해서 전류가 흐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선생님이 학습지에 적어두진 않았는데 어, 또 알아둬야 되는 게 용융 상태. 용융 상태인데 이게 뭐냐면 지금 액체가 된 상태예요. 지금 염화나트륨, 지금 이런 이온 결합 물질을 졸라 열을 가해. 열을 졸라 가해서 막 녹을 거 아니야. 그때 되면. 소금도 아까 육백 도씨인가에서 녹는다 그랬어요. 아닌가? 한 삼천 도씨였나? 어쨌든 엄청 높은 온도에서 녹을 거야. 소금도. 액체 소금. 이 액체 소금은 전류가 흐를까? 라는 건데 흐릅니다. 이유는 액체 상태의 이온들이 자유롭게 움직인다. 지금 액체 상태에서는 이온들이 그 액체, 그 소금 액체 안에서 이온들이 자유롭게 막 흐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류를 흘려주면 플러스는 마이너스 극으로, 마이너스는 플러스 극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이해되나요? 네, 그래서 우리가 알아둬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온 결합 물질 고체 상태에선 전기전도성 없다. 왜냐하면은 지금 꽉 잡혀 있어서 이온들이 자유롭지 못해서. 수용액 상태에선 전기전도성 있다. 왜냐하면 물에 녹아서 지금 이온들이 두둥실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전류가 흐른다 라는 거고, 용융 상태에서도 흐른다. 왜냐하면 액체 상태에선 이온들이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기 전도성이 되게 중요해 얘들아. 그래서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많이 갖게 되는 오개념이야. 그래서 일단 오개념이니까 답은 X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 이온 결합 물질이 물에 녹으면 이온이 생긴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건 엄청 큰 오개념입니다. 생각을 해보자. 지금 이 엔에이씨엘 금속을 물에 녹였어. 물에 녹여서 지금 이온들이 자유로워졌죠. 그래서 둥실둥실 떠다니죠. 그래서 전류가 흐르죠. 그렇다고 이온이 생기는 건 아니야. 생기는 게 아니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온들이 원래 있었어. 원래 있었던 이온들이 물에서 녹아서 자유로워진 거지 이 이온들이 갑자기 없다 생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 지금 금속 상태에서는, 지금 고체 상태에서는, 아니 금속 상태 미안해요. 이거 말실수입니다. 고체 상태, 고체 상태에서는 지금 전류가 안 흘러. 근데 액, 액체 상태나 수용액 상태에서는 전류가 흘러. 아, 그래서 아, 액체 상태가 되거나 지금 물속에 녹거나 수용액 상태가 되거나 라고 하면은 이온이 생긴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원래 있던 이온이 녹아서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좀 구분해서 지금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엄청 친구들이 많이 갖고 있는 오개념이 이온이 생긴다는 거야. 근데 원래 이온이 있었어. 근데 자유로워지는 거다라는 게, 어, 좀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온결합 물질을 알아봤어요. 이온결합 물질은 일단 격자 구조를 이룬다. 중성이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몇 대 몇이냐? 지금 이걸 우리가 계산을 해줄 수 있었고, 이렇게 에이엘 투 오 쓰리라고 하면은 알루미늄 두 개, 산소 세 개가 결합한 게 아니라 알루미늄 덕지덕지, 산소 덕지덕지, 근데 개수 비가 이 대 삼이다 라는 거였고, 끓는 점과 녹는 점, 고체 상태라고 했고 부스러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또 전기전도성이 고체 상태에선 없지만 수용액 상태랑 액체 상태에선 있다 라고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에 공유결합 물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일단 공유결합 물질은 뭐겠어? 당연히 공유결합을 통해서 생성된 물질이겠죠. 그래서 공유결합 물질은 공유결합으로 생성된 물질이다 라고 알아두면 되는데, 보통 분자를 이뤄요. 분자. 얘들아, 분자라는 말 우리 되게 익숙하죠. 선생님이 초반에 우리 중학교 때 배운 개념이라고 여기 앞에서 분자 정리를 또 했었죠. 맨 앞에서 했었나? 음. 분자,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입자 해서 산소, 기체, 물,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이 분자였죠. 근데 이런 분자들은 이온결합 물질, 공유결합 물질로 생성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자가 보통 공유결합에 의해서 생성된다라는 건데, 우리 분자의 개념에 대해서 좀 더 명확히 해야 돼. 지금 분자라고 하면은 지금 에이치 투 오 지금 이렇게 쓸 수 있죠. 보통 물 분자라고 하면 에이치 투 오라고 쓸 수 있지. 얘를 그림으로 나타내면은 산소에 물이 지금 이렇게 결합한 이 친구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하나가 그냥 있는 거야. 아까 이온 결합 물질처럼 막 덕지덕지 붙어있고 이런 거 아니에요. 지금 에이치 투 오다라고 하면 독립적으로 지금 이렇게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 안에는 이런 분자들이 엄청 많이 존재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네, 그래서 이런 분자들은 공유결합에 의해서 형성된다고 하는데, 일단 그러면 공유결합 물질이면 다 분자냐? 이건 아니에요. 다시 공유결합 물질이라고 해서 다 분자냐? 이건 아니다. 지금 공유결합 물질 중에 분자가 아닌 물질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좋아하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는 지금 탄소가, 다이아몬드 C라고 쓰거든요. 탄소가 이렇게 덕지덕지 붙어 있는 상황이야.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그래서 분자다라고 하면 지금 이렇게 독립적인 하나여야 되는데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는 탄소가 덕지덕지 붙어있다. 그래서 이런 걸 보고 공유 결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공유 결정의 특징이나 공유 결정이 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화학 원에서 배울 거야. 그래서 우리는 그냥 공유 결합 물질이다 라고 하면 분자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분자, 아, 물 분자, 이산화탄소 분자 이런 애들은 다 공유결합으로 생성된 물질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분자가 공유결합으로 생성된 건 또 아니에요. 즉 예외로 단원자 분자라는 게 있는데 단원자 분자라는 게 뭐겠어? 원자가 단, 한 개 단 소리야. 원자가 하나면 결합을 할 필요가 없겠지. 예를 들어서 헬륨, 그리고 네온, 아르곤. 지금 이런 애들 뭐야? 비활성 기체죠. 비활성 기체는 지 혼자 안정해. 지 혼자 안정해서 화학결합 안 한다 그랬죠. 그래서 지 혼자 가만히 원자 하나가 자체가 분자인 경우 이런 걸 보고 단원자 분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보면은 분자라고 하면은 공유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물질이야. 근데 공유결합이 안 하고 분자인 애들도 있어. 그런 애들은 바로 단원자 분자. 단원자 분자 말고는 다 모든 분자는 공유결합으로 생성되는 물질들입니다. 그래서 분자다라고 하면은 속에 공유결합 물질이다라는 게 들어있는 거예요. 단원자 분자 빼고. 근데 단원자 분자는 되게 특수한 상황이고 화학결합도 하지 않고 화학 반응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런가 보다, 이런 게 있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제쳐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공유결합이다 라고 하, 아니 분자다 라고 하면은 공유결합 물질이다. 근데 모든 공유결합 물질이 분자냐? 이건 아니다. 다이아몬드는 분자가 아니다. 공유결합을 한 물질이지만 분자가 아니다. 이런 걸 보고 공유결정이라고 부르고 이건 화학원에서 더 자세히 배우자. 통합과학에서는 공유결합 물질은 그냥 분자를 다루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분자는 지금 에이치 투 오라고 썼으면은 그 분자 자체가 산소, 아, 수-, 산소 하나랑 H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처럼. 지금 물 분자에 뭐 사-, 수소 막 이천 개랑 산소 천 개가 결합을 다 덕지덕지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물 분자라고 하면은 그냥 이렇게 두둥실 떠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암모니아도 똑같아요. 지금 엔에이치 쓰리라고 쓰지만 지금 질소 하나랑 수소 세 개가 결합한 상태로 그냥 두둥실 떠다니는 거예요. 이산화탄소도 탄소 하나랑 산소 두 개가 결합한 상태로 두둥실 떠다니는 겁니다. 네, 이해됐나요? 네, 그래서 공유결합 물질과 이온결합 물질의 가장 큰 차이는 덕지덕지 붙어있냐 아니냐로 일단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오케이? 네, 좋아요. 그럼 그 다음에 공유결합의 성질 그냥 간단하게만 말-, 알아보면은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낮아요.
아까 이온결합 물질 같은 경우에는 상온에서 고체였지. 그렇다는 얘기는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은 거였는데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낮다는 소리는 상온에서 주로 기체나 액체라는 소리지. 그래서 지금 상온은 보통 이십오 도씨라고 하는데 지금 끓는 점이 이십오 도씨보다 낮아. 그러면은 이십오 도씨에서 끓겠죠. 그럼 기체란 소리고요. 그리고 녹는 점이 이십오 도씨보다 낮아. 그럼 이십오 도씨에선 녹아있다는 소리니까 액체라고 볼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그래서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낮다. 주로 액체나 기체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전기전도성. 뭐 주로 공, 고체 상태나 수용액 상태 정, 모두 전기전도도가 없어요. 근데 여기 선생님이 또 주로라고 써놨지. 일단 이온결합 물질과 비교해보면 이온결합 물질은 고체일 때 없었지만 수용액이나 이온 상태는 있었죠. 아, 수용액이나 그 액체 상태에서 있었죠. 근데 공유결합 물질은 웬만하면 전기전도성이 없다. 근데 모든 공유결합 물질은 수용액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없다? 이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가끔씩 가다가 전기전도성이 있는 그런 물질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예시로 선생님이 들고 오려고 했던 게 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일단 수용액 상태에서 라고 써놔서 어, 네. 일단은 대표적으로 타, 흑연. 흑연은 고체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있어. 네, 흑연 같은 경우도 공유결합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분자다라고 하면 그냥 일반적으로 전기전도성 없다라고 보는 건데 가끔씩 가다 있는 애들도 있다. 아, 맞아. 이거, 이거였어요. 일단 흑연 전기전도성 없다. 아, 전기전도성 있다. 어, 죄송합니다. 전기전도성 있다. 그래서 예외라고. 얘도 공유결합 물질인데, 근데 모든 공유결합 물질, 모든 분자가 수용액 상태 전기전도성이 없는 건 아니야. 대표적인 예시로 또 나오는 염산 에이치씨엘. 염산 같은 경우에는 물에 녹으면 H 플러스랑 씨엘 마이너스로 좀 분리가 돼요. 지금 이거는 산의 성질인데 이건 나중에 산염기 배울 때 더 뒤에 나가서 배울 거예요. 근데 얘는 이온결합 물질이 아니야. 공유결합 물질이에요. 비금속이랑 비금속 사이에서 지금 전자 한 개, 한 개 공유결합한 공유결합 물질인데 에이치씨엘 같은 경우에는 산이고 산이기 때문에 물에 녹아서 지금 이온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온결합 물질이 아니지만 공유결합 물질이지만 물에 녹아서 이온이 되고 전기전도성을 띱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산염기, 산염기 이런 애들을 언제 배운다? 뭐시기 어, 중간고사 끝나고.
중간고사 끝나고 아주 자세히 배워볼 거예요. 일단 산의 성질이다, 산수용액의 성질이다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전기전도성이 띄는 거거든. 근데 에이치씨엘 공유결합 물질이잖아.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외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주로 전기전도성이 없다는 거, 물, 암모니아, 이산화탄소 이런 애들 전기전도성 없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여기 탐구라고 돼 있어서 이온결합 물질과 공유결합 물질의 성질 비교하기 교과서 오십이 페이지의 탐구인데, 이 탐구가 좀 중요한 탐구거든요. 근데 무슨 탐구냐면 지금 고체나 수용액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을 지금 해보는 거야. 찾아보는 거예요. 이온결합 물질이랑 공유결합 물질이랑. 그래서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소금물, 설탕물 전기전도성을 비교해 보는 건데, 소금물 같은 경우 소금은 엔에이씨엘 이온결합 물질이죠. 그래서 이 물에 타면은 전기전도성이 있어요. 근데 설탕물, 설탕물 같은 경우 설탕은 공유결합 물질이거든. 당, 뭐 이런 애들 공유결합 물질이에요. 지금 얘는 물에 녹여봤자 전기전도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탐구를 더 선생님이랑 얼굴 보면서 대면하면서 더 자세히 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